소나무 군락이 쫙 둘러싸고 있는 곳에 우리 주택이 있는데요. 주변의 마을 전경 전체가 다 보인다는 점이에요. 굉장히 편안하고 시원시원합니다. 우리 주택의 외형은 굉장히 심플해요. 전면이 넓습니다. 아주 넓고요. 전면에 창호가 와, 광폭 창호 두 개가 달려 있어 갖고 시원시원하게 앞에 전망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굉장히 재밌고 활용도가 좋습니다. 양평군 용문면 광탄리 생활권에서 흑천을 건너서 마을길을 따라오면 우리 주택이 있는 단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 광탄리에는 광탄유원지라고 굉장히 유명한 명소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휴양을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 아스콘 포장도로 잘 되어 있잖아요. 폭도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 필지마다 이렇게 보강토 공사를 굉장히 잘 해놨어요. 보강토 깔끔하고 도로도 깔끔하다 보니까 단지가 전체가 그냥 다 깨끗하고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깔끔한 단지 주변에는 주변에 농지들도 보이고 전원주택들, 신축주택, 그리고 오래된 농가주택도 보이고요. 이렇게 정겹고 고즈넉한 분위기가 이 주변 분위기예요. 우리 주택이 있는 단지는 높은 경사가 아닌 완만한 경사에 편안한 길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올라올 때도 편하게 올라왔고요. 지금 현재 걸어가면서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단지 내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가장 경치가 좋은 곳, 그리고 뒤쪽에 소나무 군락이 쫙 둘러싸고 있는 곳에 우리 주택이 있는데요. 입구 쪽으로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일반 철골조로 차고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위쪽에서는 토지를 최대한 쓸 수 있게 만들고 아래쪽에는 편안하게 차량 두 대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고지 옆쪽으로 계단도 잘 만들어 두셨어요. 철골 구조물 위에다가 화강석을 깔아서 계단 굉장히 튼튼하고요. 계단 위로 올라오니까 바로 우리 주택의 앞마당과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차고지 지붕을 이용해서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의 마감을 굉장히 깔끔하게 하셨어요. 석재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철골 구조물이기 때문에 오래도록 안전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 넓은 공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시설물 설치하셔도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전망 좋은 곳에다가 파라솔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공간이 좋은 건 주변의 마을 전경 전체가 다 보인다는 점이에요. 굉장히 편안하고 시원시원합니다. 주택의 전면에 끝에서부터 끝까지 전체가 다 잔디마당이에요. 잔디마당인데 아주 넓지는 않아요. 하지만 폭이 넓기 때문에 활용하기 굉장히 좋고요. 관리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계면 쪽으로 일반 철골 구조물로 이렇게 난간을 만들었는데 이 난간 안쪽으로 나무들, 수목들 잘 심어놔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잔디밭 관리하시기 편하게 주택과의 공간을 두었어요. 이 공간에 자갈을 깔고요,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잔디도 관리하기 편하고 주택도 관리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주택 앞에서 봤을 때도 소나무 군락이 굉장히 예뻤는데 직접 앞에 와서 보니까 야, 커요. 쭉쭉 빵빵한 소나무들이 우리 주택을 다 감싸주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외형은 굉장히 심플해요. 전면이 넓습니다. 아주 넓고요. 조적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어요. 외부를 산뜻하게 환한 색으로 마감을 하셨고 지붕은 징크로 감싸놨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건물의 측면 약간 부분과 전면 전체가 이렇게 화강석으로 데크를 만들어 놨어요. 석재 데크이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고 오래 가실 수 있어요. 위쪽을 보시면 처마를 이 데크 넓이만큼 뽑아 놓으셨기 때문에 이 공간을 다 비를 안 맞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의 옆쪽으로 오시면 널찍하게 야외수도 잘 만드셨어요. 아래쪽에 이제 물 받아서 쓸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으로 돌아오니까 뒤쪽에 데크 공간이 있어요. 이 자투리 공간을 하나 만드셨는데요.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약간 그늘진 형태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기 좋습니다. 뒤쪽에는 이 데크 공간이 내부와 통할 수 있는 이런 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동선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 큰 건축물이 하나가 있어요. 이 건축물은 뭐냐면요, 이 아래쪽은 우리 주택에 쓰는 전용 창고고요. 위쪽에 있는 공간은 이 마을 단지 내에서 전체가 다 쓰는 공동 지하수인데요. 올해 십일월에 상수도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상수도가 들어오면 이 위쪽의 마을 공동 지하수는 철거 예정입니다. 주택의 반대쪽 측면에도 넉넉한 공간이 있어요. 현재 자갈을 깔아놓고 가장 뒤쪽에 가스통을 두셨는데요. 이 공간에 작은 텃밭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화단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평군 용문면 광탄리에 있는 우리 주택의 부지 면적은요, 오백육십구 제곱미터, 도로 지분까지 다 해서 백팔십팔 평이고요. 우리 주택의 면적은 백사십구 제곱미터, 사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단층 구조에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현재 마을 공동 지하수를 쓰고 있는데요. 올해 십일월에 상수도가 들어오면 철거하고 상수도 이용 계획입니다. 난방은 가스보일러 쓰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접근성은요, 용문역까지 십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광탄 생활권까지는 오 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문 단열도 잘 설치를 하셨고요. 전실 안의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게 마감을 하시고 한쪽에다가 신발장을 길게 붙이셨고 아래쪽을 띄워서 공간 활용 잘하고 계십니다. 전실 내부 쪽을 보시면 내부의 바닥면을 앞쪽까지 넓게 빼서 이 공간 굉장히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열었을 때 이 폭이 얼마나 많이 나와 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들어와서 처음으로 만나는 공간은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널찍하고요. 전면에 창호가 와, 광폭 창호 두 개가 달려 있어 갖고 시원시원하게 앞에 전망 즐기실 수 있습니다. 창호 자체도 굉장히 좋은 걸 쓰셨어요. 시스템 창을 설치를 하셨기 때문에 단열창 하나 딱 열면 바로 외부 공간입니다. 전면 창호 반대쪽으로도 상부 쪽에다가 이렇게 창호를 널찍하게 설치를 하셔서 이 환기했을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키친룸 같은 경우에는 십일자 형태로 싱크대를 설치를 하셨는데요. 굉장히 재밌게도 안쪽에 벽 쪽으로 키 큰 장과 수납장을 설치를 하셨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은 일반 아일랜드보다 굉장히 폭을 넓게 설치를 하셔갖고 시원시원하고요. 여기에 이제 한쪽에는 싱크볼과 수전, 반대쪽에는 인덕션과 후드를 설치를 하셔갖고 이 공간에서 조리를 하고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터닝 도어가 하나 있길래 열어보니까요, 이, 과, <laughs> 이 공간은 썬룸식의 여분의 공간이에요. 이 공간을 밖이나 안에서 다 접근할 수 있게끔 설치를 잘 하셨습니다. 앞면과 옆면에 두 면이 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전체를 다 개방을 하고 외부 공간과 일체감이 있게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되고, 겨울철 같은 때에는 전부 닫고 내부 공간을 확장해서 이용하시는 것처럼 쓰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방의 크기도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도 우리 주택은 안쪽에 키 큰 장 냉장고장과 싱크대가 하나가 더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장 안쪽으로는 세탁기를 설치하실 수가 있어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분의 다른 가전제품들 놓으셔도 되고 창고 공간 같이 이용하셔도 돼요. 이 공간이 동선이 굉장히 편리한 게 실내와 또 아까 보셨던 그 썬룸 공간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 문은 우리 주택의 뒤쪽에 있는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문이에요. 그런 동선입니다. 거실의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통로형 구조인데요. 이 통로에 각각의 공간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공간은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전면에 세면대를 호텔식으로 잘 설치를 하셨어요. 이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드셨고요. 내부 톤이 굉장히 무거운 톤을 쓰셔갖고 안정감이 좋습니다. 더 안쪽에 있는 독립된 샤워부스는 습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아주 고급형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반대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널찍한 드레스룸이에요. 와, 드레스룸 안에 공간이 아파트 작은 방 크기보다 약간 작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게 있어서 여기서 이 시스템장 하나 빼고 다 같이 쓸 수 있는 그 스타일러 하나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통로 공간의 다음 공간은요, 우리 주택의 작은 방이고요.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예요. 향이 좋아서 전면에 난 창호를 통해서 굉장히 채광 잘 들어오는 모습 보이시고요. 다음 방 역시 작은 방이고요. 내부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입니다. 여기도 옆방과 동일하게 창호 좋은 방향으로 잘 내셨고 내부 공간도 넉넉합니다. 작은 방의 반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는 것 같았는데 창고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작은 방에서 쓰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우리 주택의 메인 침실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내부 크기는 삼십 평대 안방 크기보단 약간 작아요. 앞쪽에 널찍한 발코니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창호도 굉장히 고급 창호를 썼지만 이 발코니 공간 앞쪽과 옆쪽을 보시면 전면 개방할 수 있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면 창호의 반대쪽으로는요, 세 공간에 복합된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 공간 안쪽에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 있는 문을 열면요, 우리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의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일을 육백 각짜리 타일을 굉장히 예쁜 걸 쓰셨고요. 아이보리 톤이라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끝에 쪽에 있는 욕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한 모양인 게 욕조의 옆쪽 에이프런을 따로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설치하신 게 아니라 타일 마감을 하셔갖고 통일감을 주셨어요. 욕조도 있지만 수전 자체가 호텔식으로 벽식 수전이고요. 욕조의 위쪽으로 보시면 이 창호를 이용해서 이 욕실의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공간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침실에서 쓰는 드레스룸이에요. 이 드레스룸 공간이 거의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의 절반 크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넉넉하고요. 옷 수납하시거나 거실 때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용문면 광탄리에 있는 우리 주택 둘러보셨는데요. 저는 단층주택 엄청 좋아하거든요. 단층에다가 평수마저 넓은데 앞면을 넓게 시공을 하셔갖고 내부 공간이 굉장히 재밌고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오억 이천입니다. 원래는 오억 오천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삼천 이하에서 빠른 매매를 위해서 오억 이천에 매물로 나왔습니다. 개성 있고 멋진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